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함께 말씀 나누고 또 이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이번 지난 주일부터 지금 역대상 말씀으로 매일 성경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의 본문은 십일 장 말씀인데요. 오늘 십일 장부터 이제 십일 장 전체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의 주제를 정하면 어, 다윗의 용사들이라고 부제로도 저는 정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주전 약 천사 년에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지는 시점을 다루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 사울, 사울 왕조의 몰락 이후에 통일 왕국의 시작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이 오늘 본문 말씀 중에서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 중에 구 절까지의 말씀을 좀 저희가 함께 보았는데요. 오늘 이 지금 읽고 있는 이 십일 장의 저자는 바로 에스더입니다. 에스더. 십일 장의 의도는 다른 무엇이 아니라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이 말씀을 썼냐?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돌아온 유대 백성에게 이스라엘의 정체성과 신앙 회복이 무엇인가, 그것을 격려하기 위한 의도로 오늘 이 십일 장은 쓰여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포로 귀환 공동체에게 다윗 왕조의 영광을 상기시켜 주면서 어떻게 회복하기를 원했냐면 하나님 중심적으로 회복하기를 원하였고, 그렇게 촉구하며 나아가는 시작이 되는 것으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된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대상을 정해, 어떻게 정했는지를 보면 이 상황이 지금 제가 방금에도 언급했던 것처럼 바벨론 포로기 이후다 보니 지금 어떠한 상황이냐, 굉장히 이 백성들은 낙심하고 지금 절망감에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과거 다윗 왕국의 믿음과 순종을 본보기로 삼아서 공동체의 재건과 신앙 회복을 지금 이들은 도전을 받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무엇이었냐? 그들에게 회복이었습니다. 즉, 그것을 다시 풀어서 설명하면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었죠. 지금 다시 나라를 세우고 하나둘 정리해야 하는 너무나도 이 중요한 시점 속에 필요한 나라가 있다면 어떠한 나라일까요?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 교회, 우리 가정, 우리 인생의 그리스도인들이 채우고 세우고 싶은 나라가 있다면 바로 하나님 나라인 것이죠. 하나님은 과연 어떤 사람을 통해 그 나라를 세우려 하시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이 바로 다윗이 왕이 되고 예루살렘을 정복하는 반전이 담긴 장이 예, 오늘 역대상의 십일 장 말씀입니다. 결국 하나님 나라가 누구를 통해서 시작이 되냐? 사람을 통하여서, 공동체를 통하여서 시작되는 이야기라는 사실을 저희가 이 오늘 서론 말씀에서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저는 세 개의 함께 주제를 가지고 좀 설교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어떤 것이냐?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저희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은 어떤 것이냐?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번 볼까요? 일 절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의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 왕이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으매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울 왕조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요, 모든 지파가 다윗에게로 어떻게 나옵니까? 자발적으로 나옵니다. 이것은 하나의 무슨 정치적인 연합처럼 일부러 그를 숭배하고 높여가지고 내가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정치적인 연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동의로 인한 자발적인 나옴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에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다른 무엇인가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과거를 인정하는 것이었죠. 일 절 후반부에, 후반부에 우리는 왕의 가까운 혈족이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과거를 인정한다는 것은 여기서 어떤 것이냐? 공동체를 의미한다는 것이죠. 즉, 우리는 이미 하나된 공동체이고 하나님은 하나된 공동체를 통해 일하신다는 방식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즉시 왕이 되는 이 상황 속에서 다윗 백성들의 관심을 어떻게 합니까? 헤브론이라고 하는 성읍에 집중을 시킵니다. 또 하나는 다윗은 백성들에게 무엇을 심어주고 있냐? 지금 절망 속에 포로기 이후에 그 상황 속에서 그들의 희망이 없는 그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지금 심어주고 있는 사람이 바로 다윗 왕이었습니다. 지금 바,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그 낙심된 상황을 잘 만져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이었냐? 다른 무엇이 아니었고 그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어 주는 것만큼의 가장 최선은 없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어떠한지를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점점점 기계화가 되어가는 시대, 그리고 강한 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약육강식의 논리를 우리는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된다는 것은 어두운 심령 가운데 소망과 평안함을 주시는 그리스도의 사역을 본받는 것. 그리고요, 다윗의 모습 속에서도 낙심된 상황에 처한 백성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어 주고 있다라는 것을 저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어 주기 시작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하나가 되기 시작합니다. 즉, 교회가 하나가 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을 해야 합니다. 교회가 하나 되기 시작된다는 것은 성도 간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서로 인정하고 연합이 먼저일 경우 공동체가 우선시 되어지는 그 모습을 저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나눔교회는 이제 돌아오는 주일 스물세 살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전에 다양한 일들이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과거를 저희가 기억을 하고 그 과거를 이제는 그것을 넘어서 이제 앞으로의 또 나눔교회에 펼쳐질 하나님 나라를 함께 기대하고 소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나눔교회가 더 하나가 되어지는 공동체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하나가 되는, 내가 그 공동체의 하나가 되기 위해서 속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되어지기 위해 우리가 한 발짝 더 내딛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우리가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을 함께 보았습니다. 그럼 두 번째는 어떤 것이냐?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 나라인 것이죠. 자, 오늘 보면 사 절과 오 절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돌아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산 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지금 저자는 헤브론에서 칠 년간 다스린 다윗 행적에는 큰 관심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보다도 위엄 있는 왕국에서의 모습을 갖추어야 할 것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요. 전략적 요새지인 여부스 성에 세워질 새로운 수도에 좀 더 부각하고 있는 바로 말씀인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이죠. 예루살렘은 여부스족의 요새로 어느 누구도 지금 정복하지 못한 성이었습니다. 언제, 언제부터였는지를 보면 창세기 십사 장 멜기세덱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유지되어 있다는 것을 저희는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 절에 지금 다윗은 시온 산성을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빼앗았다라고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죠. 이 장면은 단순히 다윗과 몇몇 용사들에 의해서 수행된 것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의 백성의 단합된 결의와 지지로 이루어졌음을 일 절 말씀과 사 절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왜 여부스 성일까요? 왜 여부스 지역에는 그 성을 왜 그렇게 빼앗았을까 궁금할 수 있지만 그것에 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남북 두 지역의 중앙에 위치하여서 어느 지파의 영토에도 속하지 않았으므로 훌륭한 타협점을 제공하기 때문에, 즉 통일 왕국을 이루려고 하는 다윗의 야망에 어느 것보다 부합이 되는 곳이 어디였냐? 바로 여부스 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나 하지 못했던 것, 그리고 누구도 하기 어려웠던 상황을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돌파한 것입니다. 즉 불가능해 보였던 일을 하나님을 의지한 다윗의 결과는 길이 열렸다라는 것이죠.
다윗은 무언가 특별히 한 게 지금 없었습니다. 지금 다윗은 어떤 걸 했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한 결과 그 길이 열렸다라는 것이죠. 만약 길이 열리지 않았으면 다윗은 그럼에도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한 방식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가서 그 어느 곳이든 정복하지 않았을까요? 근데 지금 하나님을 그 의지한 결과를 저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도 인생의 시온성처럼 해결이 안 되는 문제 앞에 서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대체로 어떻게 하냐라는 것을 한번 저희는 되돌아봐야 합니다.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경우도 있을 테고요. 아니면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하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제일 먼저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무언가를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내가 바닥에 엎드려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간다는 것을 저희는 볼 수 있죠. 너무나도 기도 제목이 많은 이 시점 속에 기도 제목이 많을 때 저희가 무엇을 해야 되냐? 다른 무언가를 하는 게 아니었어요. 기도였어요. 기도. 내가 간절하게, 내가 지금 무언가 바라는 무언가 간절한 게 있을 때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은 주여입니다. 주여. 지금 어떠한 말이 나오지 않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 간절한 기도 제목 속에서 지금 뭐 하나님 어떻게 어떻게가 아니라 그냥 이 너무 힘든 마음 같아서 그냥 주여, 이 주여 한마디가 우리의 심령을 울리고 우리의 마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죠. 때로는 그 상황이 풀리지 않고 답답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그 상황 가운데 오늘 이 다윗의 모습 속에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만을 의지했던 다윗의 모습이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불가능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오늘 세, 마지막 세 번째 내용을 볼 수 있는데요. 마지막 세 번째는 어떠한 내용이냐, 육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육 절 말씀 보니까요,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삼으리라 하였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성에 불렀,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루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육 절에서 다윗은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삼겠다라고 하니까 지금 누가 등장합니까? 스루야의 아들 바로 요압이 먼저 올라가면서 우두머리가 됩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을 정복하는 이 과정이 오늘 말씀의 한 부분인데요. 정복하는 과정 속에서 다윗이 어떻게 강하여졌는가를 보면 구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만군의 여호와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함께 계시니였습니다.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지니라 라고 말씀을 통해서 정리를 하고 있죠.
다윗의 이 신화적인 급성장은 그가 잘나서도 백성들에게 인기가 좋아서도 많아서도 누군가를 대표하고 누군가를 위해서 한 것이 아니었고요. 저자는 다윗이 근동 세계에서 강할 수 있었던 근본 이유를 딱 하나를 정하면 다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볼 수 있죠. 마태복음 말씀에서도 그 비슷한 말씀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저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즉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은 어떤 것을 말할까요? 그리고 오늘 이 다윗이 왜 하나님과 함께 했다는 것, 그 결과가 왜 이렇게 펼쳐질 수 있는가? 그러면 또 하나 궁금해지는 건 다윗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과연 이유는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그 중에 하나 제가 세 가지를 한번 말씀을 가져왔는데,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무엇이냐? 다윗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방황하는 백성을 위해 몸을 바친 사람이 바로 누구였습니까? 다윗이었습니다. 지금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하나님을 의지했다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에 백 퍼센트 순종한 그 사람이 다윗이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어떤 것일까요? 다윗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두 번째 이유는 위험할 때나 즐거울 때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찬송과 지혜로 영광을 올려드렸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한 그 결과, 하나님만을 붙든 결과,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그 결과는 어떠한 것이냐? 위험할 때나 즐거울 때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찬송과 지혜로 영광을 올려드렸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자신의 범죄에 대해서 즉각 회개하고 구원을 간구한 신앙인이었습니다. 다윗은 백 퍼센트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불완전한 사람이었을 수도 있죠. 그런데 그가 불완전하든 완전하든 그것은 저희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리고 그가 했던 범죄에 대해서 즉각 회개함으로써 하나님께 회개하고 구원을 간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다윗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이죠. 즉 다윗은 온전히 하나님께 사로잡힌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각자의 모습이 작고 초라해 보일지라도 초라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사람이 더욱 강성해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 결과가 너무 궁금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더 강성해질까요? 어떻게 더 될까요? 라는 그 궁금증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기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의 인생이 더 펼쳐지고 우리나라가 어떻게 더 달라지고 우리의 삶이, 우리의 공동체가, 이 나눔교회가 스물세 살을 맞이하고 점점 더 나이가 들어가는 그 시점 속에 하나님께서 더 어떻게 일하실까가 우리에겐 더 기대감과 우리 안에 더 설렘과 우리 안에 그 기쁨이 넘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우리는 과연 무엇을 먼저 해야 될까요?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각자가 해야 할 일은 믿음의 순종 한 걸음이 하나님 나라의 기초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시작, 하나님 나라가 시작된다라는 것은 누군가를 통해서 어느 한 사람을 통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나를 통하여서 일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나로 말미암아 시작이 되고 나로부터 출발이 되고 나로 말미암아 그 한 발짝을 내딛었을 때 불가능했건, 불가능해 보였던 그 일들이 펼쳐지기 시작하는 그 상황 속에 우리는 아, 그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 대단하시네, 그러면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갈 때 때론 안 될 것처럼 보였던 것들이 가능케 되고 때론 안 될 것 같던 일들이 계속 지지, 계속 기간이 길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언제 그것이 풀려질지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 갑자기 풀려지는 상황을 경험했을 때 우리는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와 함께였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까지 올 수 있었구나. 우리는 이 감사를 고백하게 되지 않을까요? 오늘 이 다, 그 역대상의 말씀을 가지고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말씀의 결론을 이렇게 맺고 싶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작은 나와 공동체의 순종과 연합에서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공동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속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속해 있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나 혼자서만 잘 되고 나 혼자서만 신앙생활을 하려고 그 공동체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공동체에 들어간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교회가 되기 위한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훈련하는 하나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공동체가 하나가 되기 시작할 때 불가능해 보이는 나의 삶의 산성도 믿음으로 도전하면 어떻게 됩니까? 무너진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가 있고 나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공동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눈앞에 당장 풀리지 않는 문제, 불가능해 보이는 삶 속의 문제들이 풀려지는 실마리를 하나님께서는 분명 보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다른 것이 아니었어요. 기도였습니다. 불가능해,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우선순위였고요. 그와 동시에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허락하여 달라는 기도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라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하나님 나라의 시작을 정하면서 제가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이렇게 묵상하고 정리를 하고 함께 금요기도 설교를 준비하면서 아, 이 말씀을 어떻게 풀어나갈까, 오늘 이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까 할 때 다윗이 보여주었던 그 모습은 다윗이었으니까 가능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누구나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 누구나가 되기 위해서는 누 어떤 사람이 돼야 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내어드릴 수 있는, 때로는 죄로 짓고 때로는 불순종하고 때로는 도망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이 과정들이 있을 때, 아, 이것이 은혜였구나. 결국 내가 돌아올 것은 하나님의 품 안이었구나라고 우리가 스스로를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에 작아 보이는 나의 삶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자체가 하나님 나라가 된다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작, 그 하나님 나라의 시작에 함께 동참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점점 나라의 상황들이 어떻게 펼쳐질지, 정치적인 상황들이 그 펼쳐지는 과정 속에 점점 우리끼리 나눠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럴 때일수록 이제는 함께 기도해야 되고 함께 마음을 모아야 되고 함께 나의 삶을 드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그 다윗의 모습처럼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하여 달라는 그 기도의 제목들이 올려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 현장과 온라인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이 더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또 예배가 끝나고 나중에 이 설교를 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도 그 분들께서도 늘 한마음 한뜻으로 다른 무엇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는 그 어떠한 것이 있지 않아요. 하나님 나라에는 나와 하나님과, 즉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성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보였던 사울 왕조가 그 무너지고 다윗이 다시 세워졌, 새롭게 세워졌을 때 백성들이 정치적인 연합으로 그들에게 다윗을 섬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발적으로 섬겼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먼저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